경주 벚꽃 구경 두 번째 대능원을 찾았습니다. 대능원을 가기 전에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황리단길을 걸어 식사 장소를 물색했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점심 식사를 마치고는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오늘 대능원으로 발걸음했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벚꽃 구경을 위해 나와 있네요. 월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주차할 공간도 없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경주는 벚꽃이 절정을 지나 많이 떨어지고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벚꽃 구경 나들이 나왔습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벚꽃 구경 나왔습니다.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한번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이준아, 박이주, 할아버지 한번 쳐다보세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박이주, 한번 쳐다보세요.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알았다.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박이주, 박이주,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혼자 고집 부리지 말아요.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느티나무입니다. 와, 왜 그래요, 이중구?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오늘 우리 중이가 도무지 혼자 걸으려고 하지
아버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않네요.
이건 내가 잡아줘.
나는 다시 태어났지.
여보, 일로 와봐라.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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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라. 일로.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멋진 느티나무입니다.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대왕령 옆에
그래도 괜찮아.
목련은 다 지고 몇 송이 남지 않았네요.
난 눈부시니까.
걸어, 씩씩하게 걸어야지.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할아버지가 엎어줄게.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벚꽃은 다 졌습니다. 대릉원에 벚꽃이 다 지고 이 벚꽃나무가 다 지불고 흔적만 남았네요.
테니까.
산수유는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조금 늦었네요. 한 삼 일 정도 빨리 왔더라면은. 목련도 다 지버렸고요. 산수유가 피기 시작했습니다.
천마총 이리가?
추모청도 안에 여기 있던데.
사진을 찍는다는 게 동영상 모드로 나왔습니다. <laughs> 우리 둥이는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아 엄마를 많이 힘들게 합니다.
아빠한테도 엄마 죽겠다, 엄마 오늘. 아유, 아이고, 이준아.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오늘 우리 둥이는 엄마한테만 안겨있네요. 아빠한테도 간다 안 하고 엄마 오늘 몸살 하겠네요.
울려 퍼질 이 거리를
할아버지 업어줄까요? 할아버지 업어줄게요. 어? 할아버지 업어줄게요. 싫어요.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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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할아버지 잡으러 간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대능원을 나와서 이제 숙소로 가는 길에 대능원 돌담길을 걷고 있습니다. 돌담길에는 벚꽃이 좀 남아 있어 가지고 참 좋네요.
아, 꽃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벚꽃 올해 끝나고 있습니다. 오, 벚꽃이 비가 되어 내리고 있는 대능원 돌담길입니다.
이제 대능원 벚꽃 구경을 마치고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불국사로 갑니다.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